예루살렘이라는 도시는 다윗이 그곳에 법궤를 옮기고 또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은 이래로 역사상 가장 중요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수많은 지역 가운데 아마 예루살렘 이상 더 중요한 지역은 없을 것 같아요. 거기서 바로 우리 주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냥 평범한 죽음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다 구원하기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구원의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곳에서 죽음에 갇혀 있지 않고 부활하심으로써 새로운 생명과 희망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입니다. 그곳에서 구원의 사건을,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전에 여러 과정이 있어서 서서히 죽음으로 몰아가게 돼요. 그 사건들 중에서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 가까이 한 5리쯤 떨어져 있는, 한 2km 정도 떨어졌으니까 아주 가까운 곳이죠. 베다니라는 곳에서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베다니 이 동네에는 예수님과 평소에 가깝게 지내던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가 사는 곳이었고, 그곳에 또 오빠 나사로가 함께 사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들렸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나사로가 죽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소식을 듣고 이 베다니에 들렸는데 기다리던 마리아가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 앞에 우리 오빠가 죽었다고, 젊은 나이에 죽었다고, 우리 가정의 기둥이었던 예수님과 가까웠던 나사로가 죽었다고 통곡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원망 섞인 말을 해요. 예수님 좀 일찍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계셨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요. 아쉬움과 원망 섞인 말을 합니다. 사람이 죽음에 임박해도요, 숨 한 가닥이라도 붙어 있으면 조금이라도 희망을 가져요. 혹시라도 어떤 기적이 일어나서 이 숨이 간당간당해 있는 것 사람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갖습니다. 그런데 숨이 딱 넘어가는 순간 이제 사람은 더 이상 희망을 갖지 않는 거예요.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도 자기 오빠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숨이 조금이라도 붙어있을 때 예수님이 오셨다면 살릴 수 있었을 텐데요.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요 하는 아쉬움과 원망을 표명합니다. 그러나 이 말은 뒤바꿔라면 이제는 오빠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는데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라는 포기하는 마음도 그곳에 들어 있습니다. 이런 마리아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놀라운 선언을 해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보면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부활이라는 개념이 아직 제대로 있지 않은 그 시대에 예수님께서 슬퍼하고 죽음 때문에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마르다와 마리아를 향해서 내가 곧 부활이다, 나를 믿는 자는 부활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선언을 해주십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십자가가 중요하고 사순절이 중요하고 고난이 중요하지만 거기서 끝난다면 기독교는 영원히 고난과 패배에 머무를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 죽도록 그 지극한 고난 가운데 예수님이 머물러 있지 않고 매몰당하지 않고 일어섰다는 거예요. 새롭게 생명으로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궁극적으로 고난을 넘어서 희망이고 승리이고 부활이고 생명의 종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죽은 지 나흘이라 되는, 그래서 무덤에 저렇게 시신으로 더운 지역이니까 이미 부패가 시작된 나사로를 향해서 걸어 나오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놀랍게도 죽은 지 나흘 되는 나사로가 걸어 나와서 새 생명을 얻었다는 거죠. 이 사건의 본질은 인간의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죽음도 삶도 부활도 하나님께 있는 권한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역사를 창조주 하나님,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똑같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권능을 지금 표현함으로써 죽음을 이기시고 새롭게 부활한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나아가서 이 나사로의 부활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똑같이 죽음을 당할 예수 그리스도가 나사로처럼 새롭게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부활의 전조가 바로 나사로의 부활인 겁니다. 놀라운 사건이고 너무너무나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 속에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대응을 받았고 어떻게 그것을 이겨나갔는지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시끄럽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벌어지고 있는데, 정말 충격적인 사건 중에 하나는 대통령실의 시민사회수석이 이런 말을 했어요. MBC 잘 들어라. 1988년도에 칼로 기자가 테러를 당한 사건이 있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이 얘기를 들으라고 하는 MBC도 너네 조심해라, 또 그럴 수 있다, 이런 협박을 한 것이에요. 이건 정말 놀라운 사건입니다. 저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1988년도니까 전두환, 노태우 요 군부 독재 시절에 오홍근이라는 중앙경제 기자가 우리나라의 군사문화가 너무 강하다, 군사문화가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고 군사문화를 제거해야만 우리가 바른 민주사회가 될 수 있다라는 기자로서 당연히 할 수 있는 보도를, 칼럼을 썼어요. 여기에 대해서 육군 정보사령관이 별 하나가 자기 부하들한테 명령을 해서 저놈을 손봐줘야 된다고 그렇게 명령을 내려서 아파트 앞에서 7명의 사람들이 모이래서 저 기자를 대낮에 칼로 허벅지를 두 군데를 찌른 거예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진짜 군부 독재 하에서도 일어나서는 안 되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군부 독재 치하였지만 저 사건이 사회화되면서 큰 물의를 일으키면서 그때 부대장부터 가담해서 7명의 군인들이 처벌을 받았어요. 민주주의는 여러 요소가 합해져서 이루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언론의 자유예요. 내 생각을 말할 수 있고 남의 생각을 경청할 수 있고, 그래서 서로 생각들이 합해지고 대화와 토론을 위해서 보다 바른 삶, 보다 건강한 사회, 역사 민족을 이뤄가는 것이 민주주의의 근간입니다.
이 언론의 자유가 탄압받았을 때 민주주의가 위험에 처해요. 병들게 됩니다. 그래서 언론인들이 펜은 칼보다 강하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불의에 대해서, 특별히 권력의 부패에 대해서 날카롭게 지적하고 국민을 깨우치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당연히 탄압을 받았고요, 테러를 당했고 모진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인이라는 사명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을 했던 거죠. 요즘 우리 사회에 군부 독재 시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독재와 비슷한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용어 중에 하나가 입틀막이에요. 입을 틀어막는 거예요. 국회 현역 국회의원도 입을 틀어막고요. 과학도가 졸업식장에서도 입을 틀어막히고 끌려나가고요. 의사들도 입을 틀어막아서 끌려나갑니다. 입을 틀어막는다는 것은 힘으로 언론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예요. 이번 정부 들어서 가지고 최고의 언론 기관 중에 하나가 MBC입니다. MBC가 정말 공영기관으로서 바른 것을 많이 지적하고 민주주의를 이겨내기 위해 극복하고 독재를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권력의 핵심부인, 그가 곧 대통령은 아니지만 대통령실에서 시민사회와 소통하면서 대통령의 입장을 전달하는 정말 중요한 자리가 시민사회 수석이에요. 현직 수석입니다. 그 입에서 공영방송을 향해서 잘 들어라, 너 잘못하면 1988년도 기자들이 대낮에 칼로 테러를 당한 것처럼 그렇게 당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끔찍하고 무서운 일이에요. MBC가 이 시대 사회 속에서 권력에 저항해서 많은 위험과 손해를 보면서도 언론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응답이 찬사고 격려고 고맙다는 것이 돼야지, 거기에 대해서 똑바로 해, 잘못하면 칼 맞아, 이것은요 너무너무 불행한 사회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선행을 하셨어요. 사람을 돕고 사람을 위로하고 사람을 먹여주고 살려주고, 선행이죠. 그 중에서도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린 것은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행인 거죠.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찬사를 보내고 칭찬하고 용기를 얻고 그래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 놀라운 기적과 선행을 보고 감동하면서 예수를 믿게 되었지만 다 그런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이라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의 종교적 권력으로 막대한 힘과 영향력을 끼치고 있던 이 두 그룹은 예수님의 선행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1장 53절에 보면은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선행에 대해서, 사람의 생명을 살린 일에 대해서 축하하고 감사하고 고맙다고 하기는커녕 저 사람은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이 끔찍하고 잔인한 해서는 안 될 모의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참 불행한 거죠. 선행에 대해서 선한 응답이 있어야 되고요, 악에 대해서 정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져야만 건강한 인생, 바른 사회가 되는 겁니다. 악에 대해서는 칭찬이 오고 선에 대해서 저는 죽여야지, 이런 대응이 온다는 것은요, 그것은 건강한 사회가 아닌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끔찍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의 모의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했는지 오늘 본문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11장 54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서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와서 제자들과 함께 머물렀다. 이 이야기입니다. 에브라임은 어떤 곳이냐? 예루살렘과 베다니에서 한참 북쪽으로 떨어진 곳이에요. 지금으로 치면 도시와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곳을 떠나서 아주 광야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별로 없는 곳, 광야와 가까운 작은 마을로 일부 후퇴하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복잡한 곳으로부터 한 발 떨어져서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오늘 주보 그림에 제가 티소시 그림, 에브라임으로 가는 예수님이란 그림을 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에브라임으로 막 가는 거예요. 에브라임으로 가는 길이 꽤 먼 길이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없는 길입니다. 저 뒤편에 보면은 예수님이 지금 에브라임 거의 다 왔을 때까지 오는 길 뒤편이 전부 다 민가가 아무것도 없어요. 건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부 다 산이고 들이고, 들 넘고 산 넘고 계속해서 광야가 이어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는 방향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게 별로 없어요. 그냥 흙이 있고 바위가 있고 돌투성이인 길을 지금 걸어가는 겁니다. 사회, 역사 현장으로부터 한 발짝 떨어지는 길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데 예수님이 제일 앞장서서 걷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른 사람들보다 산행을 잘하고 더 힘이 넘치고 건강하고 그래서 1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길을 가는 목적이 왜 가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인생을 살 때 내 인생의 목적, 내가 교회를 다니는 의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인 의미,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요, 발에 힘이 들어가고요. 그것이 희미해버리면, 잘 모르겠으면 힘찬 발걸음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제자들 생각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지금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몰려와서 놀라운 기적입니다. 예수님 그런 권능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를 지도해 주십시오. 우리랑 같이 삽시다. 이런 사람들이 많았겠죠. 제자들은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덩달아 유명 인사가 되고 또 좋은 대접을 받고 평안히 머물고 잘 살 수 있는데 굳이 예수님이 그곳을 떠나서 산과 들이 있고 돌투성인 곳으로 지금 물러나는 거잖아요. 아마 제자들 마음속에는 왜 그랬을까? 예수님 왜 그렇게 좋은 곳을 내버리고 우리를 자꾸 이렇게 힘든 곳으로 끌고 다니실까? 불만이 쌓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걸음이 신나지 않은 거죠. 뒤에 그냥 마지못해 따라오는 거예요. 저 뒤에 따라오는 사람은 숨 헉헉거리고 있고요. 그나마 저 사람들은 화면에 나온 사람들이고 절반 한 6, 7명의 제자들은 화면에 등장하지도 않아요. 더 떨어져 있어요. 오기 싫은 거지. 물러나기 싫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이곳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분명한 의지를 가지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현장을 떠나서 한 걸음 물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먹고 마시고 일하고 행동하고 부딪히는 인생과 역사의 현장에서 때로 한 발짝 물러나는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 지금 예루살렘에 가다가 순간적으로 한쪽으로 빠진 거예요. 예루살렘 왜 갑니까? 예루살렘에 예수님은 지금 관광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친구 만나러 가는 게 아닙니다. 죽으러 가는 거예요.
모든 일을 구원하기 위해서, 역사의 방향을 완전히 돌려놓기 위해서 죽으러 가는 겁니다. 이 죽으러 가는 치열한 역사의 현장, 인생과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가 잠시 때로는 한 발을 빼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한 발을 뺨으로써 거리를 유지하고, 그리고 나 자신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성찰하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객관적으로 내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교회는, 그리스도인은 호랑이를 잡기 위해서 호랑이 굴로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사회와 담을 쌓고 내 안에 스스로 유폐되는 삶이 아니라 죄가 있고 탐욕이 있고 부딪힘이 있고 욕심이 있고 그런 세상 현장으로 과감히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다가 다칠 수도 있고요, 내 몸이 더러워질 수도 있고요, 내가 욕망에 사로잡혀서 세상을 구원하기는커녕 세상에 매몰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말씀으로, 기도로, 찬송으로 우리를 무장하면서 우리가 구원해야 될 세상에 묻히지 않도록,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그러면서 세상을 구원할 수 있도록 그런 힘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속에서 호흡하다 보면 때론 우리가 중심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방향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때론 우리가 내 자신을 성찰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은 끊임없이 현장에 들어가면서도 현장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해요. 연애와 결혼의 가장 큰 차이는 뭐겠어요? 연애는 가끔 만나는 거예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가끔 만나니까 만났다가 헤어져서 또 보고 싶은 거죠. 결혼하면 어때요? 맨날 보는 거예요. 거리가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열정을 다해서 들어가는 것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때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 거리가 없으면 나 자신을 성찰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순절을 통해서 거리를 갖자는 거예요. 날마다 들고 다니는 SNS로부터, TV로부터, 승용차로부터, 게임으로부터 사회적인 소통이 너무 밀접해서 내가 그곳에 매몰당하지 않도록 일정한 거리를 <clears throat> 순간순간 만들면서, 그럴 때 우리가 진짜 주님 안에서 성숙해지고 더 강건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죽기 위해서, 그리고 죽음을 넘어 부활하기 위해서 들어가십니다. 그의 선행이 오히려 엉뚱하게 죽음으로 응답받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한 발짝 물러서서 다시 한번 자기를 정비하고 새로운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 앞에 자기를 성찰하고 거리를 어느 정도 유지함으로써 객관성을 담보하고 그럼으로써 새 힘을 얻는 그런 신앙, 그런 삶이 될 때 더욱더 성숙하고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과 역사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이루기 전에 스스로 물러나 다시 한번 거리를 유지하고 자신을 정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여러 가지 복잡하고 혼란스러운데, 그래서 그 속에 들어가 하나님의 뜻을 구현해내야 되는데, 때로는 주님처럼 한 발을 물러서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성찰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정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할 일 많은 세상에서 세상을 구원할 때 저희가 세상에 매몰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권능을 통해서 세상을 능히 구원해 나갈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